샬롬, 좋은 새벽 아침입니다. 오늘 정교인 성경 통독으로 읽어야 할 분량은 사무엘상 25장부터 31장까지 시편 142편과 54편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하여 볼 말씀은 사무엘상 26장의 말씀입니다. 26장의 말씀은 사울이 자기의 사위 다윗을 죽이고자 특공대를 이끌고 다윗을 추격하는 상황 가운데 놓인 말씀입니다. 사울의 칼날과 창을 피해 광야로 도망쳐온 다윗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보살피심과 돌보심을 느끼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한 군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거점을 이동하면서 사울의 군대들을 피해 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십광야의 하길라산에 숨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그 사실도 금방 정보를 통해 알게 되었고 십광야를 샅샅이 찾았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신의 턱 밑까지 쫓아옴을 보고 아비새와 함께 사울의 진영에 살며시 잠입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7절입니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멘. 두 사람은 아무런 제지 없이 방해꾼 없이 한 나라의 우두머리인 사울 왕이 잠자는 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비새는 다윗에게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이자 사인이라고 말하며 오케이 사인만 내려주시면 이 추격자를 없애버리겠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아멘. 그러나 다윗은 아비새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오늘 본문 9절과 10절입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아멘. 아비새에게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함부로 죽이지 말고 여호와께서 그를 판단하여 심판하실 것이라고 아비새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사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여러분이었으면 이 선택의 기로에서 어떠한 선택을 했을 것 같나요?
자신을 악착같이 괴롭히는 원수의 존폐가 자신에게 달려있을 때 여러분은 어떠한 선택을 내릴 건가요? 지금 다윗의 상황은 정말 일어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비새가 말했듯이 원수인 사울을 다윗의 손에 넘겼다고 볼만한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의 간절한 기도가 이루어진 순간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기적과 같은 순간이 펼쳐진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울의 창과 물병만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왜 다윗은 이러한 선택을 했을까요? 이는 사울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이기 때문이라고 쉽게 답을 내릴 수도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상 26장 10절을 읽어보면 다윗의 마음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10절입니다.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서 나가서 망하리라. 아멘. 다윗은 자신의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자신의 행동과 상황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자신의 선택을 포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해오며 살아갔지만 앞으로도 너무나도 많은 선택과 갈림길이 우리 앞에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보통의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자신이 손해보지 않는 선택을 하기 위해 골머리를 앓습니다. 어떠한 선택도 자신의 앞길에 어떻게 되돌아올지를 확신할 수 없기에 선택에 앞서 두려움과 망설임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보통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인생의 중요한 선택 앞에서 올바르고 정직한 선택을 해야 함은 세상 사람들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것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선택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좀 더 풀어서 말하면 선택을 부족하고 한계가 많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의 발걸음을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을 철저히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이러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손해보지 않는 선택, 자신의 이익이 최고로 보장되는 선택이 위대한 선택, 잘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는 선택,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개입하기 가장 좋은 선택이 위대한 선택입니다. 그동안 나의 경험과 나의 지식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선택하는 그 선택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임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이러한 선택을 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장애물들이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을 수도 있고 수많은 유혹의 말들이 우리를 뒤흔들 것입니다. 두려움과 후회와 안타까움이 자신을 떠나지 않고 괴롭힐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악물고 버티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따라 선택했다면 그 결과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사울의 목숨을 하나님께 맡겼던 것처럼 우리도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선택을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선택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경험과 생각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선택을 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 결과 또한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움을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 다 약속하셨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이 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